네, 안녕하세요. 네, 에볼루션입니다. 네, 제 옆에는 지금 카드 마니아 씨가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말하세요. 말하라고요.
저는 오늘
네, 지금 이 카드 마니아 씨가 지금
도도가경
투캅스의 마술을 보여준답니다. 그러니까 경찰. 네.
스탑이라고 해주세요.
좀 더 앞에 왔어. 좀 더 앞에 갔어.
스탑이라고 해주세요.
스톱.
네, 여기요.
네.
여기를 맨 밑쪽으로.
아, 잠시만요. 봐야죠.
이걸 맨 밑.
아, 그 카드를 봐야죠.
네.
바보.
확인하셨죠?
확인하셨죠?
확인하셨죠? 맨 밑에서
확인하셨죠?
안 섞였습니다.
네. 그리고 제가 이거 놔두겠습니다. 제가 한번 섞도록 하겠습니다. 됐습니다. 어쩔 건데요?
이제
확인하셨.
그 다음엔요. 쭉 펼치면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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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<laughs> 실패했습니다.
실패했다고요? 실패했다고요? <coughs> 아, 어떻게 마술사가 마술 아닌데?
아니야.
아, 맞아요. 저 펼치면 이 조커가 관객님의 카드를 올리고 있습니다. 뭐야 이거? 확인하셨또?
확인하셨죠?
네, 그러면
다른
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